그러니까 조금만 귀를 여세요. 조금만 귀를 열고 눈을 반 감고 아래만 쳐다보지 말고 눈을 크게 뜨고 세상을 쭉 하고 바라보세요.
아,
그래야 소생할 구멍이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이번에는 양띠 신년 운세 들어갈 건데요. 들어가기 전에 이분들이 이번 연도랑 내년이랑 비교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양띠분들 작년에 아주 은근히 정말 힘들었을 거예요.
네, 많이 힘들었죠.
많이 힘들었을 거예요. 내년도 은근히 힘들어요.
아,
이게 지금 은근히 힘든 게 이게 언제까지 가야 되냐라고 이렇게 말이 나올 정도로 나 계속 이렇게 힘들어야 돼?
네.
얼마 전 몇 년 전에 소띠들이랑 지금 똑같은 상황이야. 계속 힘든 거 지나갔는데 또 힘든 거, 또 힘든 거, 또 힘든 거, 또 힘든 거.
아,
도로공사 끝났는데 또 가서 또 다시 또 다 파헤쳐서 다시 공사해야 되고 다시 공사, 다시 달려야 되고 이런 현상이야.
아이고, 네.
지금 작년, 재작년부터 꾸준히 지금 그냥 은근히 힘들고 오고 있어.
아,
근데 내년도 그래요.
내년도요.
내년에는 더더군다나 이 팥살까지 들었어.
아이고,
그렇다 보니까 내년에는 어디에서 어떻게 뭐가 툭 하고 튀어나올지 몰라. 은근히 힘들었는데 나 여태 아무것도 안 한 것 같은데 그런 것들이 내 발목을 턱턱턱 또 한번 잡을 거예요.
네. 아,
빨리 벗어났으면 좋겠다. 그쵸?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럼 내년에 이분들이 금전적으로 들어오는 게 있을까요? 조금이나마.
금전적으로 이제 숨어있는 돈들, 숨어있던 것들이 조금 튀어나와줘서 금전은 조금 풀릴 텐데, 그 금전이 풀린다 하더라도 원체 메꿔야 될 것들이 여기저기 널려 있으니까 그거 다 메꾸고 나면 또 허망해지고 또 쓸쓸해지고, 응?
음, 아, 네.
또 기운 빠지고 또 이럴 수는 있어요.
아, 메꿔야 되는 게 좀 많군요.
그렇지, 그렇지.
아, 그러면은 이분들이 투자 쪽이나 이제 문서를 잡아가지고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응. 투자나 문서로 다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은 있기는 있어요. 근데 뭐가 있어야 투자를 하지.
네, 그쵸.
그쵸?
<laughs> 네,
아무것도 없는데 꾸준히 힘들었는데 그냥 조금 생기면 저거 갖다가 진짜 밑 빠진 독에 물 아랫돌 빼서 윗돌 개고 있는 그런 상태였을 텐데, 개중에 안 그러신 분들도 있기는 하지만, 근데 양띠분들의 한 가지 단점이 뭐냐면 한 가지에만 그냥 몰입해서 쭉 거기에 빠져버린다는 거.
네, 그쵸. 아,
그냥 그거를 평생 짊어지고 간다는 거. 어차피 머리 위에 촛불 켜고 나왔어요.
네,
기도하고 정성 꾸준히 들이셔야 돼.
음,
그래야만이 살아날 구멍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하나에 집착하는 것도 좋지만 그 집착이 과연 나한테 이익을 가져다 줄지. 지금 돈 없으면 못 살잖아. 사랑만 먹고 어떻게 사냐고.
그쵸. 맞죠.
그쵸? 그것처럼 밥만 먹고 안 살잖아. 스파게티도 먹어야 되고 스테이크도 먹어야 돼.
<laughs> 네, 맞죠.
어? 그쵸? 진짜 세계 여행, 세계 여행까지도 아니야. 해외 여행도 가끔은 나가야 돼. 그런 세월을 살아야 되는 그런 상태인데 지금 내 발목이 딱 묶여버려 있다라는 그 다 나 자신 스스로가 난 답답해 그냥.
아,
그냥 정체기 같아. 근데 정체기는 아니야. 뭔가 계속 밀고는 나오고 있어. 근데 정체기처럼 꼭 머물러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드실 거예요.
네. 네.
근데 이럴 때는 찾아오세요. 그냥 그 답은 뭐 100% 해결은 사실은 못해요. 100% 해결은 해줄 수가 없어. 내가 대신 살아줄 수는 없으니까.
맞죠.
하지만 해결해 나갈 수 있는 방법은 하나하나 찾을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양띠분들이 한 가지 또 하나는 얘기를 해줘도 잘 안 들어, 말을.
음,
뭔 놈의 고집이 그렇게 세.
귀를 닫고 있는군요.
귀를 닫고 있으면 다행인 게, 귀 닫고 있는 양반들 그래도 그 열면은 되기는 해. 어떤 양반 철판 깔고 있어.
네.
그거 뭐하러 물으러 와.
<laughs> 그쵸.
<laughs> 참 답답한 양반들이 조금 있어요.
네.
<laughs>
그러면 이분들이 같이 있으면 좋을 만한 띠 뭐가 있을까요?
양띠분들 같은 경우에는 말띠하고도 괜찮고요.
네.
뭐 닭띠는 좀 안 좋고, 말띠는 괜찮고, 그리고 뭐 그다지 그렇게 좋을 만한 띠가 많이 없어. 이분들은 거의 외롭게 혼자 그냥 지내는 그런 쪽이기 때문에 말띠분들 개띠도 별로 안 좋아하고 싫어하는 게 너무 많아. 양띠들은.
약간 외로운 사주군요.
응. 외로워 그냥.
아,
어? 뭐 하얗게 복실복실 예쁜 양이 아니야.
네.
어? 자기만 잘났어. 좀 엉뚱한 게 아니라 좀 고집이 너무 세고.
네.
그래도 내년에 소생할 구멍은 조금은 있어요.
네.
그러니까 조금만 귀를 여세요. 조금만 귀를 열고 눈을 반 감고 아래만 쳐다보지 말고 눈을 크게 뜨고 세상을 쭉 하고 바라보세요.
아,
그래야 소생할 구멍이 있습니다. 어?
그래도 솟아날 구멍이 내년에는 존재하네요.
아, 당연히 있지. 그럼요. 본인이 그건 직접 움직이셔야 돼. 본인이.
네.
마음을 바꾸셔야 되고. 어?
네, 알겠습니다.
어.
아무래도 이번 연도 힘들고 내년도 약간 고생길이 좀 열릴 것 같은데 이분들을 위해서 마지막으로 위로 한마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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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양띠분들 나 되게 좋아하거든요. 양띠분들이요. 양띠분들이 나는 좀 이렇게 고집센 양반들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 고집을 꺾어보겠다는 게 아니라 개선해보겠다는 게 아니라 그 고집이 정말 제대로 된 길로 들어갈 수 있게끔 해드리고 싶어서 그러는 마음도 있어요. 그렇다 보니 양띠분들을 내가 좀 좋아하는 편이기는 한데, 이 양띠분들 같은 경우에는 한 가지야. 진짜 그냥 옹고지순 하나밖에 몰라. 그래서 그 하나밖에 모르는 거에 가지를 조금 돋게 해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그 가지도 가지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가지를 좀 나오게 하고 싶은 거지. 생각을 바꾼다는 게 아니라 생각에 이런 것도 있다라는 걸 던져주고 싶은 거지. 그래서 나만의 세계에서 조금 나오셨으면 해. 응?
아,
나만의 세계에 너무 갇혀 있으면 아무도 그 세계에 들어가지 않아요. 그래서 나만의 세계에서 조금 바깥으로 나오고, 바깥으로 나온 세상에서 우물 안에서 보는 건 곧 보름달처럼 동그란 그거밖에 세상이 아니잖아. 그 바깥으로 나오면 얼마나 넓고 얼마나 좋아요. 근데 이제 뭐 내가 좀 답답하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했지만 답답한 게 아니라 본인 스스로가 답답함을 만드시는 게 있어요.
네.
그래서 한 가지 생각에 너무 매이지 마시고 집착하지 마세요. 그것만 딱 타파를 하면 그러면 세상은 환하고 밝아져요. 그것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